At times 때때로 it seems like celebrities have no difficulties 어 모모처럼 보인다 어 유명인들은 어려움이 없는 것처럼 보인다 너는 그렇지 않은가? They are beautiful and charismatic 이 아름답고 카리스마가 있다. But they sometimes face obstacles too. 그러나 그들도 때때로 이거는 동사야 동사 마주치다 마주하다라는 말. 어, 장애물을 마주한다. 그들도 때로는, 때때로. They may, you may be surprised to know. 너는, 어, 알게 되면 놀랄 것이다. 모를 that many celebrities have learning disabilities. 많은 유명인들이 학습 장애를 갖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넌 놀랄 거야. The following is a list of inspirational stars. 다음에 나오는 것은 목록이다. 영감을 주는 그런 스타들의 목록이다. They have learned to live with disabilities. 어떻게 됐는 거야? 장애를 가지고 사는 법을 배운. 어, 우리에게 영감을 주는 스타들의 목록이다. Bruce Willis is a skilled actor. Bruce Willis는 아주 노련한 액터이다. But he wasn't always natural on camera. 그러나 그는 항상 자연스럽지 못했다. 카메라에서. 카메라에서는. Until he reached the age of 20, 그가 스무 살이 될 때까지, he had a stuttering problem. 말더듬이. 그는 말더듬이 문제를 갖고 있었다. In an interview, 인터뷰에서 he explained that. 그는 설명했다. Acting helped him beat his stutter and work on his sense of humor. 그는 설명했다. 액팅이 그를 도와준다고, 그의 말 더듬는 것을 극복을 하고, 그의 유머 감각을, 어, 이렇게 뽐내게, 이렇게, 어떻게, 유머 감각 있는 것을 아주 그냥 잘, 잘 활용할 수 있게, 음. 그렇게 도와준다고, 그는 설명했다. By being funny. 어, 재미있음으로써, Willis kept people's attention, 어, kept people's attention. Willis는 사람들의 주목을 잘 봐, off his, off his disability, 그의 장애에서는 끊어내고, and on his acting skills, 그의 연기력을, 역에 집중하게 만들었다. 이런 말이야. His disability 에서는 off 되고, 어, 사람들의 어텐션 이. 그리고 그의 액팅 스킬 에서는 온 되게 만들었다 이거지. 그러니까 뭐야. 그의 그런 말 더듬이 이런 그의 장애는 보지 못하고, 그의 아주 출중한 그런 연기력, 이거에 사람들이 포커스를 맞춰서, 어, 거기에 집중을 하게 만들었다 이런 말이죠. In doing so, 이렇게 함으로써 그렇게 함으로써 he gained confidence. 그는 자신감을 얻었다. American swimmer Michael Phelps is fast and alert in the in the pool. 미국 수영 선수 마이클 펠프스는 빠르고 풀장에서 풀장에서는 빠르고도 기민한 그런 사람이었다. But, but Phelps' focus wasn't always strong. 펠프스의 주의 집중력은 항상 강하지는 않았다. as 왜냐하면 he had ADHD. 넘어가. in school 학교에서 폐업 sometimes. 이건 문제야. 학교에서 그는 잠시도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여 곤란에 처했, 처했다. 이거는 니네가 알아서 하시고요. in class 수업 중에. When he turned his attention to swimming, turn A to B, A를 B로 바꾸다. 그의 attention을 swimming으로 바꿨을 때, however, 그러나 바꿨을 때 he was able to develop his concentration. 그는 그의 집중력을 발전시킬 수가 있었다. After years of training, 수년간의 트레이닝 이후로 his hard work, 그의 열심히 노력한 것이 led to, 결국은 뭐뭐시 되다지, 몇 개의 올림픽 골드 메달로 이어졌다. 이거죠. 결국은. When Kayla Knightley was strong, 아, young, 이 여자가 젊었을 때, her classmates teased her. 그녀의 학급 친구들은 그녀를 놀렸어. Because she could not read. 왜냐하면 그녀는 읽지를 못했기 때문에, it turned out she had 디슬 렉시아. 어 그리고 결국은 판정이 났어. 그녀가 뭘 가졌다고? 어 이게 뭐야? 아 난독증, 난독증, 난독증을 가졌다고 이제. 어 판명이 났어. Which causes people to read incorrectly. 그 난독증 그리고 그 난독증은 어떻게 되는 거야? 사람들로 하여금 잘못 읽게 만드는 거야. To help her defeat her disability. 그녀가 그녀의, 어, 뭐야, d i 를 f 이길 수 있게 돕기 위해서, n i g h 의 부모들은 그녀와 딜을 했다. 거래를 했다. 어떻게 거래를 했냐면, they agreed to find her on acting agent. 그들은 동의했다. 그녀에게 acting agent. 그녀를 위해서 찾아줄 것을. If she learn to read. 그녀가 읽기를 배우게 된다면, 그니까 러 너가 잘 읽을 수 있으면, acting agent 찾아줄게. 뭐 이런 말이지. 이 find 가 엄청나게 좀 적극적인 그런, 그런 의미야. find에는. 옛날에 어떤 애가 나한테 뭐라고 그랬냐면, where is the bathroom? 이거하고, where can I find the bathroom? 이거하고 차이가 뭐냐고. 둘다 화장실이 어딨냐. 뭐 이건데 차이가 뭐냐. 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그러니까 그 차이는, 그니까 이런 거지. Where's the bathroom? Where is the bathroom? 뭐 이러면, where is the restroom? 뭐 이렇단 말이야. 그러면 그냥 그 당시 어떤 집에 놀러 왔는데 그냥 배스룸이 어딘지 알아놓는 그런 차원에서, 아니면 어디, 어디를 갔어. 그러면 restroom이 어디 있는지 알아두면 좋잖아. 어떤 건물에 들어가, 갔는데. 그러니까 알아두는 차원으로 뭐 말을 하는 것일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럴 땐 where is를 쓴다는 거죠. 그렇지만 where can I, where can I find the bathroom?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나 지금 화장실 무지 급해. 나 지금 화장실 가야 돼. 뭐, 이런 표현과 비슷한 거죠. find는 확실히 좀 적극적으로, 뭐뭐 뭐 해줄게. 라는 표현에, 어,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좀 적극성을 띈 단어라고 할수 있습니다. Well, you can probably imagine, 어, 너는 아마도, 어, 상상할 수 있을 거야. How it turned out. Turn out 하면은, 결과가 뭐뭐로 판명이 되다. 이런 말이잖아. 그것이 어떻게 판명이 됐는지 너는 어, 상상할 수 있을 거야. 왜냐하면 케이라 is now one of the most famous actresses in the world. 이 여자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여배우 중에 한 명이 되었으니까. 뭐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뭐 별로 어렵지 않죠. 단어 한번 볼게요. Obstacle, 장애물, Stutter. 말 더듬다, 말 더듬이. defeat, 물리치다, 이기다. 예, 수고하셨어요.